단군 이래 최저가, 침수차보다 저렴한 제네시스 이큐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자, 이 차가 지금 삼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진 사운드 먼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엔진인데요. 제 귀에는 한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로밖에, 어, 들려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예, 이큐구백도 저렴한 차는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되죠. 자, 이 차는 그 차의 거의 두 배 가격, 일억 삼천만 원짜리 완전 풀옵션 가장 비싼 모델입니다. 예, 리무진을 뺀 가장, 어, 이큐구백 중에서도 가장 비싼 모델이고요. 자, 지금 키로수가 많습니다만 옵션 안 되는 거 없이 외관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저렴한 차 찾으시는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 이큐구백 문의 주셨던 분들, 제네시스 디에이치 금액으로 혹은 에쿠스 사실 수 있는 금액으로 이큐구백 중에서도 가장 비싼 모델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신차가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량 백오, 천오백만 원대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흥분했습니다. 천오백만 원대로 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 공간도 좋고 옵션도 좋고 아주 뭐 최고의 차량입니다. 당근카에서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이고요. 물론 뭐 이제 키로수가 많아서 걱정되시는 분들, 키로수 짧은 차도 있고요. 물론 뭐 키로수 짧은 차들은 금액이 좀 올라갈 수가 있고요. 자, 연식 키로수 상관없이, 어, 이큐구백만 정말 수백 대가 있습니다. 당근카에 오시면 좋은 차량으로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공간, 회장님 공간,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자, 커튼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전좌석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렉시콘 스피커 껍데기 판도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실내 공간은 이렇게 넓습니다. 자, 실내 공간은 이렇게 넓고요. 지금 오 인승 모델입니다. 자, 오 인승 모델. 자, 후석 모니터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자, 십이 볼트, 어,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 있고요. 자, 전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예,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오 인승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버튼 하나 눌렀는데, 자, 이렇게 회장님 공간으로 아주 편안하게 부산까지, 여수까지, 대구까지, 전주까지, 대전까지 편안하게 누워서, 예, 회장님처럼 편안하게 이렇게 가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또 버튼을 하나 또 누르시면, 자, 이렇게 시트가 원상복구 되고 있어요. 자, 뒷자리가 움직이면서 또 앞자리도 이렇게, 자, 움직이고 있고요.
저가형 모델에는 이런 옵션 자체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큐 구백도 어, 그 나름다, 어, 나름대로의 단계가 있어요. 예, 아무 옵션이나 넣어주지 않습니다. 여기 walk-in도 있고요. 자, 리어 커튼도 있고요. 여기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아, 실내 보시면은, 자, 재질이 알칸트라 재질로, 자, 프레스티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고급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laughs> 이게 좀 천오백만 원대입니다. 아, 정말 좋네요. 야, 차가 없는, 제가 차가 없다면은 정말 한 번쯤은 저도 한번, 어, 욕심을 내볼 만한 차량인데 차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대한민국 최고급 명차, 명차 중에서도 가장 비싼 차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오늘 우주 최저가, 침수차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단군 이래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자, 십육 년식 삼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예, 무사고에 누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어, 키로수는 다소 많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키로수가 무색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어, 시운전을 꽤 많이 해봤습니다. 예전에 이큐 구백도 제가, 어, 한 육 개월 이상, 어, 직접 보유를 하면서 타기도 했었는데요. 아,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만 킬로대라고 믿, 그러니까 숫자를 가려버리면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장거리를 좀 많이 탔는지 제 느낌에는 한 십삼만 킬로 정도로 느껴질 만큼 상태는 최상급 자부하고 있고요. 신차가 일억 삼천만 원짜리입니다. 예, 그 이큐 구백도 깡통차들은 뭐 한 칠천만 원대, 어, 요런 차들부터 있죠. 자, 요 차는 거의 두 배 가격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량인데 오늘 당근카에서 천오백구십만 원, 예, 천오백구십만 원에 믿기 힘든 금액, 침수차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자, 휠기스 아무것도 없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이따가 실내도 보여드릴 텐데, 예, 완전 풀옵션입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도 깨끗해요. 완전 새 겁니다. 새 거. 자, 외관 상태도 아주 퍼펙트하고요. 자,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고요. 자, 오 점 영 브이 팔 기통 H트랙 상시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자, 이 차는 정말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사실 수 있는 금액으로 이큐 구백 대한민국 최고급 명차 신차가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량 천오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싼 차는 금방 나갑니다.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좋고요. 전좌석 전동, 어, 메모리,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예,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어, 잘 안 보이시겠습니다만 이렇게 ambient 은은하게 아래쪽으로 깔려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보이시죠? 밤에 보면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자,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 어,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시트 굉장히 편안합니다. 저도 이큐 구백을 잠깐 탔었습니다. 한 육 개월, 팔 개월 정도 탔었는데, 저는 솔직히 웬만한 차 타면 허리가 아파서 한 시간 이상 운전을 못 하거든요. 그랜저 같은 것도 타면은 한 시간 정도 운전하면은 허리가 아파서 제가 운전을 못 하는데, 정말 그 고급차는 정말 고급차 맞습니다. 어, 부산까지 가본 적은 없고, 군산, 어, 여기까지는 몇 번 가봤어요. 이큐 구백 타고. 예. 쉬지 않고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해주고 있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 자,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앞쪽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around view 있죠? 자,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예, 역시 이 느낌입니다. 그 이렇게 핸들링을 해보면 그 고급차의 느낌, 고급차의 핸들링 느낌이 있어요. 예, 잡소리 없이 이렇게 핸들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시계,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어, 이쪽에 오디오 장치, 어, 에어컨 장치, 스타트 버튼, 자, 홀드 버튼, 드라이브 버튼, 자, 스마트, 어, 폰, 어, 무선 충전 기능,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자, 키는 이쪽에 스마트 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십이 볼트 두 개 있고요. 자, 옆에도, 예, 메모리, 전자석 메모리죠. 어, 요거는 뭐 껍데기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퀵 가이드만 있네요. 퀵 가이드가 좋습니다. 책이 두껍기 때문에 책을 한 권을 다 보시려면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는데, 바쁠 때, 어, 핵심만 딱 요약해서 볼 수 있는 퀵 가이드, 네, 그거 보시면 아주 좋고요. 그 웬만한 것들은 그 설명서가 없어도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설명서 굳이 그거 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요즘 뭐 유튜브 검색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커튼 조작이 가능하고요. 자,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믿기 힘든 금액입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도 격이 있습니다. 격이 뭐 럭셔리급이 있고요. 뭐 프리미엄 럭셔리급이 있고, 뭐 프레스티지급이 있고, 삼천삼백 씨씨가 있고, 삼천팔백 씨씨가 있고, 오천 씨씨가 있습니다. 요거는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신차가 거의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지금 당근카에서 천오백구십만 원, 예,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정말 좋습니다. 오셔서, 어, 구매 안 해도 됩니다. 한번 근데 한번 시승을 해, 하시면은 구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어, 오셔서 시승. 근데, 어, 주말에는 손님이 많이 오시고요. 음, 그 다음에 시승을 좀 오래 해보셔야 되는 분들은 미리 예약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예, 편안하게 상담해 드리고, 예, 시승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